우리의 에너지가 세상을 움직입니다. 우리의 기술이 세계를 연결합니다. 언제나 더 나은 에너지로 더 행복한 세상을 열어갑니다. 더 청정하고 더 스마트하게 미래 에너지를 창조하는 clean and smart 에너지 리더 코엔 한국남동발전입니다. 이천일 년 한국전력공사에서 독립 후 발전 전문기업으로 새롭게 출범한 에너지 공기업 코엔. 이천사 년 영흥 화력 일, 이호기 준공에서 이천구 년 여수 화력 이 호기, 이천십사 년 영흥 오, 육 호기 준공까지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해 마침내 이천십육 년 국내 최초로 발전설비 일만 메가와트 시대를 연 코엔은 국내 최대 단위 화력 발전시설을 보유한 영흥본부를 비롯하여 대한민국의 산업발전을 이끌어온 표준화력발전소 삼천포본부, 국내 최대 규모의 친환경 발전소를 이루고 있는 여수본부, 도심 속 청정발전소로서 사람과 도시, 환경의 조화를 이뤄가는 분당본부, 지역사회와 상생해온 오랜 역사 위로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의 친환경 바이오매스 발전소로 거듭난 영동 에코본부 등 전국의 다섯 개의 발전소 운영과 함께 우리나라 전체 전기 공급량의 약 십삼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산업 발전과 국민 행복을 향해 걸어온 코엔. 더 풍요로운 대한민국, 더 행복한 국민의 삶을 향해 변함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연료 조달 역량과 안정적인 설비 운영 능력으로 보다 경제적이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실현해온 코엔. 이제 코엔은 최첨단 환경 설비를 강화하고 친환경 에너지를 확대해 더 믿을 수 있는 에너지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나아가 코엔은 신재생에너지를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인류와 환경, 그리고 에너지의 미래를 열어갑니다. 세계 최초로 냉각수를 활용한 해양 소수력 발전, 대한민국 최초의 계통연계형 연료전지 발전소 운영과 제주를 무대로 한 국내 최초이자 최대 규모의 해상 풍력 발전, 발전회사 최초의 석탄회 처리장과 농지를 활용한 태양광 발전소, 국내 최대 규모의 군산 수상 태양광 발전에 이르기까지 코엔은 이천삼십 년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대한민국 에너지 전환 선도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한국 최초의 동유럽 신재생에너지 프로젝트인 불가리아 태양광 발전단지 건설을 비롯해 칠레 등에서 진행 중인 태양광 발전 산업, 서남아시아로의 첫 진출에 성공한 네팔 수력발전소 건설과 더불어 파키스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수력발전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재생 에너지 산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호주, 인도네시아 등지에서 광산 개발 등을 통한 자원개발 사업을 통해 보다 안정적이고 지속가능한 발전 연료 확보에 힘쓰는 한편 선진 기술과 전문 인력을 세계와 공유하는 알앤엠, 오앤엠 사업 등을 통해 해외 사업 역량을 더욱 넓혀감으로써 코엔은 세계적인 에너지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배려가 있는 기업 문화, 존중과 신뢰가 있는 화합 문화는 코엔과 세상을 하나로 이어가는 원동력입니다. 코엔은 코엔 써니 프로젝트를 통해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에너지 복지를 실현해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대한민국 경제의 핵심 동력인 중소기업과 영세기업을 위한 다각도의 지원 활동을 통해 동반 성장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코엔은 국민과 함께, 중소기업과 함께 나누고 성장하는 빛과 희망의 기업입니다.
코엔은 언제나 가장 앞서 에너지를 향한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선도 기술을 누구보다 빠르게 실현하며 미래의 에너지를 창조해갈 것입니다. 깨끗한 친환경 에너지 설비를 더욱 확대해 나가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기술을 실현하며 대한민국과 국민의 삶에 기여하는 에너지 공기업을 이뤄가겠습니다. 미래를 바꾸는 변화의 힘, 그 중심에 코엔이 있습니다. 더 청정한 에너지로, 더 첨단의 기술로, 더 큰 세계를 향하여 기술로 미래를 창조하는 친환경 에너지 리더, Clean and smart 에너지 리더, 코엔, 한국남동발전.